어디든 OK. 내 공간을 스마트하게 바꿔주는 삼탠바이미 무빙 스탠드를 소개할게. 좁은 공간 활용에 딱이라 방을 순식간에 영화관처럼 만들 수 있어. 자유로운 이동은 기본, 편리한 높이 조절에 깔끔한 선정리까지. 게임 콘솔 거치도 문제없으니 지금 바로 경험해봐. 좁은 방에서도 자유롭게 티비 시청이 가능하고 원하는 높이로 맞춤 설정할 수 있다는 점. 지저분한 선 걱정 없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도 장점이지. 영화, 게임, 인테리어까지 활용도도 높고 내 방을 영화관처럼 만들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낼 수 있다니. 게임 몰입감은 당연히 up. 아이들이 티비를 너무 가까이에서 보는 습관 때문에 걱정이었는데 삼탠바이미 덕분에 그런 걱정을 덜었다는 후기가 있어. 아이들 키에 맞춰 높이 조절도 쉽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도 간편해서 아이들이 거실, 방 어디든 편안하게 티비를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거지. 안전하고 편리해서 만족스럽다는 평. 이사하면서 티비 놓을 공간이 마땅치 않았는데 삼탠바이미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 보고 있다는 후기도 있어. 높이 조절도 쉬워서 소파나 침대에서 편하게 볼 수 있고 티비 볼 때 목 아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어서 삶의 질이 달라졌대. 내 방을 영화관으로. 삼탠바이미 무빙 스탠드 솔직 리뷰 활용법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.